데카브리. 이 이야기는 한 검해관에 대한 이야기다. 비겁자 아니면 불온자로 불렸던 한 사람의 이야기. 추운 겨울, 아픈 이름이었던 12월. 낡은 외투에서 시작된 우리의 이야기. 온기라곤 없던 서늘했던 골목길, 고분리 서점의 옅은 빛, 나뒹굴던 종이더미와 잉크병, 당신이 적은 문장에 내 모든 날들 던졌고, 끝내는 우리가 함께 완성한 12월.
나는 여기서 너는 거기서 이쪽도 저쪽도 아닌 이름 없는 곳에서.
나는 여기서 너는 거기서 맑은 햇살이 머무는 따스한 이곳에서.
천덕 너머의 어딘가에서 네가 들려주는 이야기.
세상은 천천히 움직였고 난 숨 쉬고 있어. 우리 함께,
우린 함께 글을 쓰고 있어. 진실로 진실로 함께하고 있어. 우리 함께. 나는 여기서, 너는 거기서, 이쪽도 저쪽도 아닌 이유 없는 곳에서. 나는 여기서,
너는 거기서,
맑은 햇살이 머무는 따스한 이곳에서. 우린 함께. 우리 함께.
1861년 3월 3일 러시아 상트페테르부르크. 새로운 차르 알렉산드르 2세 즉위 후 제3부의 권한이 축소되고 농민 해방령이 선포되었다.